자, 봅시다 한번 그러면. 음. 아이고, 자, 여기 어 책으로는 일 페이지로 다시 나왔죠. 미분계수라고 돼 있는데 맞지 얘들아? 거기 거기 할 테니까는 음. 자, 미분계수라고 돼 있는 개념 확인 코너 있죠? 여기는 좀 쓸 공간이 많이 없으니까 뭐 어디 노트에다가 쓰든 좀 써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이 이제 오늘 주로 할 거는 그냥 연습, 계산 연습만 좀 많이 할 거니까는 어, 계산 연습 시키고 여기 책 보시면은 일단 숙제부터 얘기할게요. 숙제는 거기 십 페이지 있죠? 십 페이지. 팔 페이지까지, 팔 페이지까지 해가지고, 응? 할 거니까 오늘 배우는 거는 이제 남은 시간 동안에는 요거 아까 연속도 좀 해갖고 오시고 연속 A 단계, B 단계 해오라고 했고 여기 팔 페이지까지 해갖고 오시는 게 숙제입니다. 알겠죠, 얘들아? 표시해 놓으셨다가 어, 갖고 오시면 되고, 음. 자, 지금부터 이제 요 용어 같은 거랑 좀 계산하는 거 연습을 다시 할 테니까 보세요. 자, 어, 첫 번째, 어, 미분계수 공부할 때는요, 용어가 있어요, 용어. 용어의, 용어의 정의를 좀 내, 내려줄 테니까는, 자, 정의가 뭐야, 얘들아? 알다시피 왜, 왜 그래요가 아니라 좀 받아들여야 될 약속입니다, 약속. 내가 저렇게 너희들이랑 약속을 했으니까 너희들 받아들여. 사람들이 저렇게 쓰니까, 알겠지? 하면서, 네, 알겠습니다. 하면서 이제 <laughs> 외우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은, 먼저 평균 변화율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평균 변-, 변화율. 평균 변화율이라는 거는, 어, 우리가 다른 말로 얘기해서는 요거는 기울기예요. 기울기랑 똑같은 뜻이야. 그래서 너희들이, 어, 작년에도 배웠고 중이 때 처음 배우죠. 기울기를. 그리고 직선이라고 해서 기울기 나오니까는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라서 요게 델타 x라고 쓰고요. 델타 y라고 씁니다. 이렇게 쓸 때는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라고 얘기를 하고, 또 어떨 때는 어떤 책에서는 이렇게 나, 나오죠. 음, x, 아, b 빼기 a라고 할까? b 빼기 a에다가 f b 빼기 에프에이라고 해서, 어? 자, 요거는 a, 에프에이라고 하고 b, 에프비라고 해서 니네 이거 일 학년 때 배웠잖아. 두 점이 x 값이 a, y 값이 에프에이, x 값이 b, y 값이 에프비 할 때 두 점 사이 기울기 구하세요 이렇게 구하죠. 어, 기울기 구하면 되는 거야. 어떤 단어가 나왔을 때? 요 단어가 나왔을 때. 알겠지? 응? 좀 웃기죠? 그냥 기울기라고 하면 될 것을 저걸 뭐 평균 변화 이렇게 단어 쓰나요? 하는데 나오니까 쓰는 거지 뭐. 응? 그 다음에 또 하나, 기울기에서 각도가 나올 때가 있어요. 각도. 그런데 우리가 각도는 자, 탄젠트 세타라고 얘기하시면 되는데 이거 우리가 삼각함수에서도 공부하기 때문에 외워두셔야 됩니다. 탄젠트 세타 하는데 그럼 이 세타라는 거는 각도인데 뭘 얘기하는 거지? x축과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에요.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 알겠지? 음.
자, 저걸 이제 탄젠트라고 해가지고 그 요거 기억을 해, 해보자. 얘들아. 요거는 참고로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쓰면 이제 이런 특수한 것들 좀 보시면 알아요. 제일 만만한 거 이렇게 쓰면은 y는 자, x 더하기 일, 이거 기억나지? 이거 일 써가지고 기울기 얼마짜리야? 이거 일짜리인 거죠. 일짜리. 그럼 여기 x축과 양의 방향과 x축의 양의 방향, 양의 방향은 오른쪽이죠. 오른쪽. 이거랑 얘랑 이루는 각이면 여기 각도 이렇게 생기잖아. 몇 도야 이거? 기울기 일짜리인 거 몇 도야?
육십,
육십 도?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알겠지? 이거 딱 보자마자 얘기를 해야 돼. 사십오 도. 일 대 일 대 루트 이 이런 거 다 볼 줄 알아야 되고. 알겠죠? 응? 그 다음에 자, 저 정훈 얘기하는 육십 도는 얼마일까? 기울기 육십 도짜리는 어떻게 될까?
육십,
어, 기울기 육십 도짜리는 건 루트 삼이에요. 루트 삼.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 육십 도는 루트 삼이야. 일 대 루트 삼이니까는 기울기 얘 같은 경우는 루트 삼짜리로 나와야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쓰고서 뭐 뒤에 꼴랑꼴랑 나오겠지, 이렇게. 응? 자, 알겠죠? 그래서 각도 나오면은 기울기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미분계수는 어떻게 정의 내렸지? 미분계수는 자, 순간 변화율이란 단어가 나올 거고요. 이제 이 단어 때문에 평균 변화율이란 단어를 언급을 한 것 같아. 순간 변화율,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 그 다음에 미분계수, 요 세 가지 용어는 다 같은 뜻이에요. 사람들이 어, 그 분야에 맞게 수학에서는 요걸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수학에서는 또 얘, 얘도, 얘도 많이 쓰고, 이제 기울기, 뭐 어떤 거 나왔을 때 이제 접선 기울기 이런 거 많이 쓰고, 저희 순간 변화율이라고 하는 건 또 물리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쓰는 용어이기 때문에 그 용어들 다 알게끔 하라고 한 것 같아. 근데 이제 우리는 용어는 알겠어, 같다라고 얘기해. 그러면 이걸 어떻게 구하냐면은 이렇게 구하는 거죠. 이렇게. 자, 이거 보시면은 알겠지만 프라임이라고 읽고 기억나죠? F prime에서 이거 미분했다는 뜻인데, 미분은 도대체 어떻게 한 거니? 아, 앞에서 배웠어요. 극한으로 정의 내려요. 극한으로. 극한으로 정의 내리는데 h분의 f의 a 플러스 h 빼기 에프에이로 정의를 내리더란 말이지. 이거 같은 얘기라고 하는 거야, 앞으로. 그래서 극한을 배운 목적이 저기 나왔죠. 극한을 배운 목적. 음, 극한 왜 배웠어? 미분계수 정의 내리려고 저렇게 배운 거예요, 앞에서. 알겠죠? 근데 요 뒤에 있는 표현을 낯설게 생각하지 마세요. 뒤에 있는 표현은 여기 있는 표현이랑 동일합니다. 잘 보세요. 뭐냐면은 여기가 x값이야. 그럼 x값이면 여기 a 플러스 h라는 게 있고 여기 x값이 여기 a가 있지. 그럼 여기가 a가 있어. 그럼 둘이 빼줘 보세요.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 확인되니 얘들아? x의 얘가 얘가 a 플러스 h라고 생각하고 얘를 a 플러스 h라고 해봐. 그치? 그럼 요거 둘이서 지워져. 찍, 찍 지워지면 여기 h 남지. 여기 둘이 지워진다고. 응?
그럼 여기는 y 증가량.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 접선의 기울기 미분계수 순간변을 재는요, 기울기의 극한 값이에요. 그냥 쉽게 해서 기울기의 극한. 그게 미분했다는 뜻이야. 그걸 또 접선이라고 하고. 음? 자, 기울기 극한인데 이게 또 의미상으로 이렇게 설명하면 돼. 이거는 뭐 책에 나온 거니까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자, 뭐냐면 이거 다 그냥 한번 들었었던 아이들이, 너희들 한번 들었죠. 이거 다 예전에 한번 들었었긴 한데, 어? 그래도 다시 한번 개념 잡는 게 좋을 거야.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함수가 이렇게 있으면은 지금 여기가 a라고 쳐봐. 여기가 a가 있으면은 여기가 a 플러스 h야. 응? 자, 여기 간격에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진 간격은 얼마만큼 떨어졌니, 얘들아? 여기 h만큼 떨어진 거 확인되죠? 그럼 여기가 고정돼 있어. 여기 점은, 이 점은 움직일 거예요. 이 점. 이 점은 요 라인을 따라서 쫙 움직일 거야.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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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계속 움직일 거야. 알겠지? 얘 고정시켜 놓고. 그럼 그럴 때마다 두 직선을 연결해 볼까 한번? 하면은 첫 번째 그려져 있는 요 직선은 이렇게 연결돼 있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직선은 요 점은 고정돼 있고 요로 갔으니까 이렇게 연결돼 있어. 세 번째는 이렇게 가 있어. 이렇게 가 있어. 네 번째는 뭐 이렇게 가 있어. 자, 이렇게 가 있고, 그럼 점점 점점 이 h 값은 이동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h 값은 점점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 줄어들고 있지. 어디에 가까이 가고 있어? 어떤 숫자에 가까이 가? 영에 가까이 가서 없어지니까. 그러면은 이 점들이 뚜루루 따라와서 여기 근처에 오면은 두 직선은 없어져 보이고 점이 몇 개처럼 보여? 하나처럼 보이지. 그 하나의 점에 직선을 이렇게 샥 그리면은 우리가 이 곡선에 대한 얘가 뭐라고 그래? 접선이라고 얘기하고 그거에 대한 기울기를 썼으니까는 우리가 이 노란색 기울기를 저 미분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받아들이겠니 얘들아? 이거 좀 받아들여야지. 어, 일로 다가온다고? 다가왔을 때 연결됐던 두 직선이 그냥 한 점에서 연결된 것처럼 쭉 연결한 것처럼 보이면은 요 하, 하얀색 곡선 에프엑스가 에프엑스에 대한 접선처럼 보인다. 그게 곧 미분이다. 받아들이는 거야 그냥. 알겠지? 응? 자, 그래서 너희들이 지금부터 요거 계산 연습을 할 거야. 지금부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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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이 되게 중요한 거니까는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이걸 표현을 이렇게 했어요. 아, h를 지금 얘기하는 거였지만은 얘가 이렇게 얘기했었죠. 뒤에 있는 점을 내가 움직였잖아. 이렇게 변수라고 취급한 거죠. 뒤에 있는 점. 요거 보세요. 여기를 x라고 x라고 x로 이렇게 움직이니까 여기가 될지 여기가 되고 여기 내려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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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면은 여기가 될지 여기가 될지 여기가 될지 여기 될지 몰라. 그러니까 그걸 변수 처리한 거야. x로. 얘를 x 처리한 거야. 얘를 얘를 x 처리한 거야. 그럼 얘가 x가 요거 되고 요건 a 그대로 살아있고 다시 얘가 x가 되고 얘가 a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요거까지 외우셔야 돼. 그럼 h가 영이라고 했으면은 a 플러스 h 요 녀석이 봐봐. a 플러스 h가 점점 점점 어디로 가까이 가? a로 가까이 간다고 했지? 그럼 여기 x였던 요 봐봐. 요 점은 x라는 점도 어디에 가까이 가?
A에 가까이 가겠지, 이렇게. 음. 그래서 이걸 미분계수라고 정의한 거야. 둘의 극한 형태 보세요. 둘의 극한 형태가 무슨 꼴이야? 그래서 꼴 봐봐, 꼴. 우리가 아는 꼴 나왔지? 영 집어넣으면 영, 영 집어넣으면 영, 에프에이 빼기 에프에이. 그럼 영분의 영 꼴 나왔죠? 여기도 x에다 a 집어넣어봐. 영분의 영 꼴 나왔지? 영분의 영 꼴 극한 계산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알겠지? 응? 극한 그래서 배운 거야. 자, 그래서 요거 외웁시다. 오늘 지금 시간 제일 중요한 거, 남은 시간 동안에 요거, 요거 공부 좀 많이 하고서 갈 거야. 알겠죠? 무슨 공부를 할 거냐면은, 앞으로 그럼 이걸 제대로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하면은, 나는 여기 봐봐. 여기 파란색으로 쓴 H랑, 여기 있는 H랑, 여기 있는 H랑 요 세 놈이 같아야 돼. 이게 다르게 나올 거야, 니네 앞으로. 이게 다르게 나오면 니네가 대처를 해야 되니까, 일단은 조건은 뭐라고? 요 세 놈이 같아야지만이 얘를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표현을 외우셔야 돼, 일단. 또 하나, 여기 있는 A랑, 여기 있는 A랑, 그 다음에 여기 있는 X나, 여기 있는 X나, 이거 네 개가 다 서로 지들끼리 같아야 되고, 지들끼리 같아야지만이, 그래야지만 얘 쓸 수 있다라고 외우시는 거야. 알겠습니까? <clears throat> 일단 요거 용어 정리 두 가지 좀 가보시는데, 거기 책에 나와 있는 거 한번 해볼게요. 저기 오 번 가볼까? 오 번? 그냥 오 번 보세요, 오 번. <clears throat> 자, 오 번 보시면은 그 글자가 잘렸네. 함수라고 쓰셔야 돼. 앞에 함수가 잘렸다. 함자가 오 번에 함자 잘린 거 보이지? 응? 함수 에프엑스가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사인데 일 번에 뭐라고 나왔어요? x값이 일에서 삼까지 변할 때 평균 변할. 어? 평균 변할 무슨 뜻이야, 얘들아? 평균 변할 이거라고 했지. 기울기. 극한 들어가는 거 안 들어가는 거야? 극한 들어가는 거 아니다. 오 번에 일 번은. 그래서 오 번에 일 번은 뭐라고 쓴다? x가 일에서 삼까지 가는 여기 x 역할하는 게 얘야, 얘. 삼 빼기 일분의 뭐 쓰라고? 삼 빼기 일분의 에프 삼 빼기 에프 일 쓰라고 이렇게. 음. 자, 그럼 여기다 함수값 집어넣을 수 있죠. 계산해보세요. 에프 삼 얼마 나오니? 구 빼기 육 더하기 사 보여 얘들아? 얼마야? 그럼 칠. 칠 나오네, 칠. 그 다음에 에프 일은 얼마 나와? 일 빼기 이 더하기 사니까 얼마니? 삼 나오니? 삼. 맞죠? 그리고 얘는 이잖아. 그럼 이분의 사니까 답 이. 답 이라고 쓰면 돼, 그냥 이렇게. 이게 기울기 이짜리라고. 응? 자, 근데 이 번은 뭐라고 돼 있어? 이 번은. 이 번은 x가 a에서 미분계수를 쓰세요. 게, 어? 이게, 이게 그 뜻이야. 이게, 이게 x는, x는 a에서 미분계수라고 하는 거야. x가 여기, 여기 a가 보이지? 그럼 요거 정의 그대로 써볼게요. f prime a는 저기 그대로 쓰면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h분의 fa 플러스 h 빼기 fa 이렇게 쓰는 건데, 요거 약속 그대로 가는 거잖아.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분자는 어떻게 돼요? 분모는 h 나오는데 요 함수가 그 상황에서 뭐라고 정의됐니?
X가 뭐라고 했어? 집어넣은 숫자 제곱, x제곱에다가 이엑스 더하기 사라고 했지. 그럼 여기다가 x제곱, 집어넣은 숫자 제곱에다가 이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얼마 쓰라고 했어? 더하기 사. 선생님 쓴 거 이해되니? 함수의 정의를 보고선 이거 쓴 거지. 얘는 어떻게 쓰면 돼? 얘는, 얘는 그대로 쓰면 되죠. 이렇게 사. 그래서 앞에 쓴 거랑 뒤에 쓴 거를 빼라고 했으니까 가로 딱 치고서 빼고서 이거 계산하시면 돼요. 자, 계산해 봅시다. 뭐 이거 위에 거 전개할 수, 할 수 있잖아. 응? 자, 전개하시면은 어, 암산해 보자. a제곱과 a제곱 지워질 거야 아마 얘들아. 그럼 여기 두 배 곱한 거 두 배 남죠. 이에이에이치, h제곱 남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에이랑 여기 있는 이에이는 같은 거니까 빠져요. 지워진다. h. 그 다음에 또 뭐 남니? 마이너스 이에이치 남냐? 마이너스 이에이치 이렇게. 그 다음에 플러스 사랑 마이너스 사랑 지워져. 계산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 이거 솔직히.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영분의 꼴 약분되는 거 보여? 약분되면 뭐 되니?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약분하면은 이에이 더하기 h 빼기 이잖아. 그럼 약분했으니까 이에이 빼기 이라고 대답하면 되는데, 자, 요거 약분한 다음에 h가 영이니까 얘는 집어넣어봤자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만 쓰시면 다, 답이라고. 안 어렵지? 그냥 집어넣고 계산하는 거야. 응? 에프엑스가 뭐라고 나왔어 지금? 에프엑스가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사 나왔으니까는 요 x자리에다가 요거 그대로 놓고 x자리에 요거 놓고서 극한 계산한 거야. 자, 근데 여기 한 번씩 배웠던 애들이니까 내가 미리 얘기를 할게. 처음 배우는 뭐 애도 있겠지만은, 자, 니네 이거 미분하는 거 배웠었지 우리. 미분해보세요. 얼마입니까?
이엑스.
이엑스 빼기 이 기억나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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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럼 여기다가 니네 f prime a라고 했으니까 여기 a 집어넣어봐. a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음.
이에이 마이너스 이. 어? 이거 나와 안 나와? 나오죠? 니네 왜 외웠는지 알겠어? 왜 외웠어 이거? 아, 이거 계산 다 해야 되지 안 그러면은. 근데 지금 처음 이제 첫 단원에 나왔으니까 그냥 한번 해보는 셈 치고 하는 거고, 이제 요거는 다음 시간 정도에 아마 외울 것 같아. 지금 사이즈 보니까는, 음? 뒤에 거까지 가는 게 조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앞에 게 조금 계산 복잡한 것들이 몇 개 있으니까요. 요걸 연습을 시킬 테니까 오 번 푼 거 이해되지 얘들아? 밑에 거 쭉 흉내 내세요. 일, 이, 삼, 사 번이랑 한 장 넘겨봅시다. 자, 지금부터 이제 요거 연습할 거야. 요 연습을 니네가 잘 하면은 빨리 끝내는 거고, 뭐 못하면은 조금 오래 걸릴 건데 아마 뒤에까지 쭉 가면은 음, 조금 이제 오래 걸릴 거야 아마. 음. 자, 팔 번 가봅시다. 팔 번. 자, 내가 지금 요거부터 얘기하는 거 지울게고, 지우고서 방금 전에 얘기했어. 저 파란색 보이니? 저, 저기 글씨 중에서 파란색, 저 H가 같아야지만 된다고 이제 다르게 나오면 어떡할래 했을 때 이제 다르게 나오기 시작했어요. 팔 번에 일 번. 자, 이거는 다 기억하나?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갔어. 그럼 H분의 F에다가 A 플러스 이에이치 빼기 에프에이 나오잖아. 이렇게.
그지? 응? 야, 다르게 나온 거 보이니? 여기 이 에이치, 여기 이 에이치가 아니잖아. 이거 어떻게 하라고 했어? 같게끔 만들어주면 돼, 무조건. 식을 변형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F 안에 있는 건 건드리지 마. F 밖에 있는 얘가 다항식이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야. 여기 이 있으면 여기다 곱하기 이 해주면 원상복귀 되는 거 아니야? 대신에 여기랑 여기랑 같게끔 만들었잖아. 그 얘를 뭐라고 처리하라고? 같게끔 되는 순간 무조건 prime A. 뒤에 거에 있는 prime A 쓰라고. 알겠지? 그 다음에 얘는 이 그대로 가는 거고 곱하기 이. 그래서 첫 번째 대가리는 이 F prime A라고 대답하시면 돼요. 이렇게. 응? <clears throat> 자, 이 번도 봐봐. 이 번도 limit h가 영, 영이야. h가 영이면은 f에 뭐라고 돼 있어요? f에 a 플러스 h 제곱. 음? 빼기 fa 나왔고, 그 다음에 얘는 몇 h 나왔니? 삼 에이치 나왔지? <clears throat> 야, 나는 요거 뭐라고? 요 삼은 뒤로 미루세요. 뒤로 미루신 다음에 삼분의 일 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써도 상관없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뭘로 바꿔줘? 얘들아, 여기 뭘로 바꿔줘야 돼? h 제곱으로 바꿔줘야 되지. 그러면 h 한 번 더 곱했지? 그 여기다가 곱했으니까 어디다가 또 곱해줘야지. 똑같이. 분, 분, 자, 여기가 곱해야지 똑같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똑같이 됐으니까 요 덩어리는 뭐라고 취급하라고? 무조건 똑같이만 되면 되는 거야. F prime A. 알겠지? 응? 얘는 그럼 뭐야? 얘는 삼분의 h라고 쓰면 틀립니다. 왜 틀려요? h가 영에 가까이 간다 했으니까 극한의 영향 아직 받잖아. 그럼 얘는 얼마야? 영 집어넣으라고. 그럼 영이잖아요. 답 영이에요, 이 번은. 알겠어? 응? 자, 다시 한번 십일 번 가보세요. 십일 번. 선생님이 연습 시킬 거야. 좀 이따 다 한꺼번에 얘기한 다음에 시킬 거니까 십일 번 가봐봐. 십일 번 가보시면은, 자, 일 번 가보시면 h가 영으로 갔을 때 h분의 f a 플러스 삼 에이치 빼기 f a 빼기 h 나왔지, 얘들아. 그럼 이건 어떻게 하라고? 이거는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쭉 길게 쓴 다음에, 자, 일단 뭐가 있어야 되니? 딱 보니까는 여기서 얘가 없이 나왔어. 얘, 얘, 얘 없어진 거 보여? 여기 지금 문제에서. 얘가 지금 H, H로만 나왔다는 게 얘가 없는 거야. 그럼 없으면은 두 개가 있잖아요. 두 개가 있으면 여기다가 하나는 빼준 거고, 빼줬으면 뭐 해줘야 돼? 복구시키려면 더하기 써야 되는데, 여기 뒤에다가 마이너스 쓴 다음에 가로 열고선, 열고선 쓰면 어떻게 돼? 열고선 쓰면 여기가 빼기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야지만이 여기 빼기 빼기 부딪혀서 더하기 되는 거 보여요? 응.
자, 그럼 얘 계산해 봅시다. 야, 얘는 어떻게 될까, 얘? 얘는. 자, 앞으로 요거 나오잖아요. 선생님 이제 외우기 시킬 거야. 지금 여기서 했지만은, 잘 봐. 요 이 번만 제외하고 내가 여기다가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 그냥 한 큐에 니네도 알아들을 것 같아. 뭐라고 할 거냐면은, 만약에 F prime, 아휴, 자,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여기다가 h 쓰고 f에다가 a 플러스 h 쓰고 빼기 에프에이인데 요거 봐봐. 이 구조에서만이야. 이 구조에서만. 여기에 상수 m 붙어 있고 상수 n 붙어 있다고 쳐봐. 그럼 이거 변형 어떻게 될까? m과 n은 상수야. 숫자, 숫자. m과 n이 숫자면은 그냥 외워서 가도 되는 거야. 이거 한 번에. 어떻게 외우냐? 잘 보세요. h가 영으로 갔을 때 찍 해서 안에 있는 거 건들지 말라고 그랬지. 얘는 건들지 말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냅두고 이렇게 쓰면은 여기에 밑에 몇 h가 있어야 돼? 엔에이치 있어야 되지, 엔에이치. 아, 여기 안에가 조금 덥지, 나는. 음? 자, 여기 엔에이치가 있어야 돼요, 여기. 얘랑 얘랑 똑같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은 여기는 지금 엠에이치, 문자 다른 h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내가 만들었던 엔에이치는 뒤로 밀어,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요거 이해되지? 위에 올라가야 되는 이유. 없어지려고 하고, 여기 엠에이치는 뒤로 밀어줘, 이렇게. 뒤로 밀어주면은 여기랑 여기랑 같게끔 만들어줬잖아. 같게끔 만들어주면 어떻게 하라고? F prime 무조건 뒤에 거 쓰라고. 뒤에 거에 A 쓰라고. 이렇게 prime 써가지고. 그 다음에 요거 H, H 약분하라고. 그럼 몇 분의 몇 남어? 빨간색 M 남고, 그 다음에 노란색 N 남는 거 보여? 그지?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빨간색 M, 노란색 N. 어? 여기 계수분의 여기 계수가 답인 거야, 그러니까. 자, 요거 얘기할 수 있어? 선생님 얘기한 거? 요거 뭐라고 쓸래? 이 빨간색 덩어리. 일분의 삼 보이니, 얘들아? 그럼 몇 H, 아, 몇이라고 써야 돼? 삼, F prime 뭐라고 쓴다고? A라고 쓰라고, 이렇게. H는 한 번 더 계산해야 되죠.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봐봐. 여기서 한 번 더 계산하자. 얘들아, 요거는 어떻게 될까? 일 에이치랑 마이너스 일 에이치니까 뭐야? 마이너스 일 F prime A 아닙니까? 그럼 요렇게 동그라미 친 거랑 요렇게 동그라미 친 거를 뭐 하래 지금? 여기 여기 기호는 안 쓴 거야. 여기 안 썼으니까 여기 빼기 쓰라고. 그럼 둘이 부딪혀서 몇 H 되는 거야? 아, 몇 H가 아니야. 몇, 몇 prime 되는 거야. 음. 이거 줬다 뺐다 변형을 매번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이거 하는 거 귀찮다니까 생각보다. 응?
됐어요? 음. 됐는데 그 그러면 선생님 팔 다시 이 번은 어떻게 된 겁니까? 팔 다시 이 번은 팔 다시 이 번이랑 십일 다시 이 번 봐봐. 거기에 뭐가 있냐? 팔 다시 이 번엔 제곱 나와 있지. H 제곱. 십일 다시 이 번도 꼭 꼬랑지에 제곱 나왔지. 꼬랑지 제곱 나오는 거는요, 그거는 H를 곱하면 영이 되기 때문에 영이에요. 무조건 영. 알겠어요, 얘들아? 그래서 십일 다시 이 번에 뒤에 붙어 있는 거 봐봐. 십일 다시 이 번 여기 써져 있는 거 여기 지운다 이거. 지우고서 자, 십일 다시 이 번은 뭐라고 돼 있어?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몇 h냐? 이 에이치 빼기 f의 a 플러스 h 제곱인데 요거 제곱은 여기 일 차랑 차수가 다기 때문에 어차피 h가 살아남을 거야. 그럼 세, 살아남으면 얘 때문에 영 간다고. 그러니까 얘는 필요 없다고. 얘만 계산하시면 돼요. 알겠지? 어? 그럼 얘는 몇, 몇, 몇 f prime이야? 일분의 이 보여 얘들아? 일분의 이? 그럼 몇 f prime? 이 f prime a라고 대답하시면 된다고. 니네 알겠어 이거? 아, 알아야 돼. 선생님 지금 자세히 설명하는 거 보이죠? 니네 이거 했던 거야. 예전에 했던 거지만 다시 한번 보세요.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랑 암산해볼까? 구 다시 아니 해보, 니네 해볼래? 한번 구, 구 번이랑 십이 번 그 네 문제 있지 얘들아. 지금 한번 해봐. 니, 니네 이거 어떻게 받아들였는지를 내가 좀 보고 싶어서 이거 할 거야. 어? 연상 피셔가지고 구 다시 일 번, 이 번, 십이 다시 일 번, 이 번 풀어봐봐. 변형 안 되면 손 드세요. 선생님 왔다 갔다 할 테니까. 어? 연습, 어. 왜? 책 없어?
아니요.
응. 아, 잘 안 돼서? 어디? 음. 요거는 먼저 위치를 바꿔야겠다. 잠깐만. 그래서 마이너스 붙여서. 그래서 이걸 앞으로 보내는 게 낫지 않니? 이렇게. 그럼 요 덩어리가 뭐야?